그거 좀 뛰었다가 힘들더나. 어? 목구멍 다 보이겠네. <laughs> 자, 방금 와드의 모든 처치가 끝났고요. 노래진 발. 와드는 좀 열심히 뛰고 오면 꼭 발을 다치기 때문에 알코올솜 쓴 거랑 약 바른 거. 여기는 와드 처치 공간인데요. 보시면 와드가 싫어하는 것들이 아주 잔뜩 들어있지요. 자, 일단 와드 빗, 털 깎는 가위, 발크림이랑 와드 피부병 연고, 개 후시딘, 소독솜 두 개, 병원에서 쟁여온. 이거는 뭐라 해야 되지? 소양감 없애주는 거라고 해야 되나? 그리고 빗들, 각종 빗들과 이거는 알코올 스프레이, 요거는 보습 스프레이. 그 다음에 발톱 깎기. 이거는 뭐 잘 쓰진 않아요. 발톱이 잘 갈려서. 이건 치약. 이렇게 해서 와드가 싫어하는 박스. 와드가 싫어하는 박스. <laughs> 여기 쏙. 이건 와드 발 물티슈. 이건 선물 받았어요. 광고 아님. 그다음에 와드 그 모자. 와드 옷들. 제 약은 어딨냐고요? 제 약은 여기 있어요. 와드 약이 먼저죠. 가방도 못 풀고 그녀를 처치해 주었다. 나와 이 자식아. 모든 걸 끝내고 나니 네 시가 다 돼가는군요. 뭐야? 평소에 취침 시간이잖아. <laughs> 저거 간지러워. 저거 간지러워가지고. 이제 자자. 키를 걸고 내 가방을 걸고. 이건 와드 산책 가방 모음집입니다. 이거는 혹시 이제 비가 왔거나 갑자기 산책 중 그때 집 들어올 때 발 닦는 거. 자주 쓰는 줄. 이건 자주 쓰는 김와드.